인공지능이라는 말이 전 분야에 걸쳐서 파고들고 있습니다. 자, 이 학습자의 문제풀이 과정 또 정답률을 데이터로 저장한 후에 취약 과목에 대해서 맞춤 교육을 제공하는 AI 교육이 우리나라 교육시장의 이슈로 또 떠오르고 있다는군요.
네, 이렇게 단순한 주입식 교육이 아니라 학생 스스로 부족한 부분을 이해하고 또 대처할 수 있는 부분이 AI 교육의 최대 장점으로 손꼽히는데요. ICT 기술을 활용한 똑똑한 공부법을 소개해드립니다.
수많은 분야에서 영재라고 불린 아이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죠. 바로 자신만의 학습법이 있다는 점. 그런데 더 이상 영재들을 부러워하지 않아도 된다?
선생님, 공부가 너무 재밌어요.
누구나 쉽고 재밌게 우리 아이를 위한 맞춤형 공부법을 소개합니다. 인천의 한 가정집.
와, 선생님이다! 공부할 시간이다!
얘들아, 안녕.
안녕하세요.
오, 일주일 동안 학습 잘해놨던데. 오, 멋져.
오늘은 가정방문 학습이 있는 날.
우리 하은이가 덧셈 뺄셈은 잘하는데 곱셈 나눗셈에서 자꾸 약분하는 거를 어떻게 실수하지?
수학이 약한 하은 양을 위해 맞춤 교육을 진행.
선생님, 저 다 풀었어요.
어디 선생님이 한번 확인해 볼게.
그때 의문의 모습을 포착.
이게 바로 AI 교육이죠.
AI 교육이라고요? 전용 패드와 펜을 이용해 학생이 문제를 풀면 실시간으로 풀이 과정이 컴퓨터에 저장, 학습자의 부족한 부분을 효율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데요.
아이가 한 장을 풀었는데 1시간을 풀고 있는지 아니면 20분 내에 풀고 있는지. 그런데 패드상에 시작 제출해서 시간이 들어간다 그러면 이 회원이 얼마나 집중을 해서 교재를 풀고 있는지까지 저희가 체크를 다 할 수 있는 거죠.
학습 과정과 결과를 동시에 확인하는 것이 AI 교육의 포인트. 생소한 교육법을 처음 접한 아이들에겐 적응기도 필요했답니다.
왜냐면은 <laughs> 개인의 사생활이 있는데 그걸 약간 선생님이 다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지금은 괜찮아요.
왜요?
선생님이 제가 하는지 안 하는지 봐야 그래야지 제가 뭐 어디가 부족하고 그런 거를 다 보완해 주실 수 있잖아요.
세밀한 풀이 과정이 필요한 주관식 문제는 실력을 향상하기에 안성맞춤.
너무 잘 풀었어. 자,
일취월장하는 아이 성적에 학부모들의 만족도도 또한 높다고 하는데요.
제가 이제 잔소리라든지 이런 걸 좀 덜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에서 엄마로서 좀 더 편해진 것 같아요.
그렇다면 AI 교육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일까요? 서울의 한 교육연구기관을 방문했습니다. 학생에게 꼭 맞는 학습법을 제공한다는 이곳에서는 반드시 거치는 작업이 있다고 하는데요.
예전에는 그 아이들이 종이에다 푸는 그 기록을 선생님들만 알 수 있었는데요. 지금은 ICT 기술을 이용해서 아이들이 종이에 푸는 기록들을 전부 데이터화해서 본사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매월 1,000만 건이 넘는 학습자의 정답 도출 과정을 빅데이터로 저장. 학습 시간과 성실도, 성취도에 대한 분석도 이루어지는데요. 이를 통해 추가로 필요한 학습 내용을 지도교사와 학부모에 전달, 효율적인 학습을 가능케 도와줍니다. 객관화된 자료에 근거한 AI 교육은 오답률을 줄이는 데 톡톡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장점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억지로 아이들을 공부를 시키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공부할 수 있도록 유도함으로써 자연스럽게 아이들이 실력이 향상될 수 있도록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정확한 그래프와 아이들의 학습 기록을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장기간 학습하는 데 있어서 선생님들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교육도 스마트한 시대, AI 교육을 더욱 많은 분야에 접목하고 활용하기 위한 노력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지금 시장은 어찌됐건 공교육도 그렇고 AI 학습이라고 하는 부분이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AI라고 하는 인공지능 기술과 선생님이라고 하는 감성 터치를 함께하는 어떤 감성이 함께하는 인공지능을 만들어서 어떤 독특한 차별화된 어떤 솔루션을 만들고 싶은 게 저희의 앞으로 목표입니다.
올바른 교육을 위해선 평소 공부 습관과 방향이 중요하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